오늘 아침에 에스겔 27, 28장의 말씀을 우리 자신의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아침 에스겔 성경 말씀의 중심 내용은 두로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은 세계 인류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보여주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세계 인류 역사의 주인이시며 왕이심을 믿음으로 에스겔 성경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묵상하십니다. 첫 번째 에스겔 27장 1절에서 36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두로의 배는 거대하고 화려했으며 외국의 용사들이 두로의 무역을 안전하게 지켜주었습니다. 그러나 두로가 이룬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27장 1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두로를 위해 슬픔의 노래를 지어라. 두로에게 말하여라. 너 바다 입구에 위치해 많은 해안 지역 백성들의 무역상이 되는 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두로야, 너는 네 아름다움이 완벽하다고 말한다. 네 영토는 바다 한가운데였고 너를 지은 사람들은 네 아름다움을 완벽하게 하였다. 그들은 스닐산의 잣나무로 네 모든 판자를 만들었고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가 네게 돛대를 만들었다. 또 바산의 참나무로 그들은 네 노를 만들었고 깃딤 해안의 회양목과 상아로 네 갑판을 만들었다. 이집트의 수놓은 세모시로 네 돛의 깃발을 삼고 엘리사 섬의 푸른색 자주색 천으로 네 차양을 삼았다. 두로야, 시돈과 아르왓 사람들은 네 사공이었고 네 기술자들은 배에 올라 네 선원이 됐다. 그발의 숙련공들과 기술자들은 배의 틈을 막으려고 배 위에 올랐다. 바다의 모든 배들과 그들의 선원들은 네 상품을 사려고 왔다. 페르시아, 룻, 붓 사람들은 네 군대의 용병이 돼 방패와 투구를 네게 걸고 그들은 네게 영광을 주었다. 아르왓 사람들과 네 군대는 네 성벽 사방에 둘러 있었고 감맛 사람들은 네 여러 망대에 있었다. 그들은 네 성벽 사방에 그들의 방패를 걸어 네 아름다움을 완벽하게 하였다. 다시스는 네 많은 물건들을 보고 네 무역상이 됐으며 그들은 네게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주고 네 물건들을 교역하였다. 야완, 두발, 메섹은 네 무역상이 돼 네 상품을 사람 목숨과 청동으로 만든 그릇과 맞바꾸었다.
도갈마 족속은 말과 전쟁용 말과 노새들을 주고 네 물건들을 구입하였다. 드단 사람들도 네 무역상이었고 많은 섬들은 네 시장이었다. 그들은 상아와 흑단을 네게 물건값으로 지불하였다. 네가 만든 물건이 많았기 때문에 아람은 너와 교역하는 사람이었으며 에메랄드, 자주색 옷감, 수놓은 천들, 세모시, 산호, 루비를 주고 네 물건들을 구입하였다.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들은 너와 교역하는 사람들이었으며 민닛의 밀, 과자, 꿀, 기름, 유향을 주고 네 물건들을 구입하였다. 네가 만든 물건이 많고 네게 호화스러운 물품이 많았기 때문에 다메섹이 헬본의 포도주와 자하르의 양털을 가지고 너와 교역을 하였다. 원단과 야완은 네 물건을 구입했는데 네 상품 가운데 세공한 철과 계피와 창포가 있었다. 드단은 안장용 담요로 너와 교역을 하였다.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지도자들은 네 손님들이었는데 그들은 어린 양과 숫양과 염소들을 가지고 교역하였다. 스바와 라마의 상인들은 너와 교역하되 최고급 향유와 각종 보석과 금으로 네 물건을 구입하였다. 하란, 간네, 에덴, 스바, 아시리아, 길맛의 상인들은 너와 교역하였다. 그들은 훌륭한 옷감들로 너와 교역했는데 교역한 물품의 종류들은 자주색 옷감, 수놓은 옷들과 단단히 꼬인 줄로 만든 색색의 양탄자들로서 네 시장에 있었다. 다시스의 배들은 네 물건들을 실어 날랐다. 너는 바다 한가운데서 가득 채워지고 지극히 영화로웠다. 사공들은 너를 깊은 물로 데리고 나가는데 동쪽 바람이 너를 바다 한가운데서 조각낼 것이다. 네 부와 물건들과 상품들과 네 선원들과 선장들과 배 수선공들과 네 무역상들과 모든 군인들과 배에 탄 다른 모든 사람은 네가 멸망하는 그날에 바다 한가운데 빠질 것이다. 네 선장들의 울부짖는 소리에 해변 지역이 진동할 것이다. 노를 젓는 사람 모두와 선원들과 바다의 선장들 모두가 그들의 배에서 내려 해변가에 설 것이다. 너 때문에 그들은 소리를 지르고 비통해하며 울부짖으며 자기 머리 위에 흙을 뿌리고 재 위에서 뒹굴 것이다. 그들은 너로 인해 머리를 밀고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다. 그들은 너를 위해 고통에 겨워 울고 쓰라리게 슬피 울 것이다. 그들은 너를 두고 슬피 울며 너를 위해 슬픔의 노래를 지어 부를 것이다. 바다 한가운데서 누가 두로같이 멸망했느냐? 네 물품이 바다로 나갔을 때 너는 많은 민족들을 만족시켰고 네 호화스러운 물건들과 상품들로 너는 세상의 왕들을 부유하게 하였다. 이제 너는 바다 깊은 곳에서 파선해 네 물품들과 네 모든 무리는 너와 함께 빠졌다.
섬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너를 보고 놀라고 그들의 왕들은 몹시 두려워해 그들의 얼굴이 근심으로 뒤틀렸다. 민족들 가운데 상인들은 너를 비웃는다. 네가 참혹하게 됐으니 너는 영원히 다시 존재하지 못할 것이다. 아멘. 두 번째 에스겔 28장 1절에서 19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에스겔 27장에서는 두로에 대한 애가의 내용이며 에스겔 28장 1절에서 19절 말씀은 교만한 두로 왕에 대한 멸망의 슬픈 노래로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에스겔 28장 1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두로의 지도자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이 교만해 네가 말하기를 나는 신이다. 내가 신의 자리에 앉았다. 바다 한가운데 앉았다. 그러나 너는 사람이지 신은 아니다. 너는 네 마음을 신의 마음같이 여긴다. 너는 다니엘보다 지혜롭다. 어떤 비밀도 네게 감춰질 수 없다. 네 지혜와 통찰력으로 너는 스스로 부를 얻었고 네 창고에 금과 은을 모아두었다. 너는 무역하는 재주가 뛰어나서 네 부를 늘렸고 네 부로 인해 네 마음은 교만해졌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는 네 마음을 신의 마음같이 여겼으니 내가 이방 사람들을 가장 포악한 민족을 네게 데려올 것이다. 네 지혜의 아름다움에 그들의 칼을 뽑아들고 그들은 네 찬란함을 더럽힐 것이다. 그들이 너를 웅덩이로 던질 것이니 그러면 너는 바다 한가운데서 학살당한 자의 죽음같이 죽을 것이다. 너를 학살하는 사람 앞에서 나는 신이다 라고 너는 말을 하겠느냐? 너를 학살하는 사람의 손에서 너는 신이 아니라 다만 사람일 뿐이다. 너는 이방 사람들의 손에서 할례받지 않은 사람의 죽음같이 죽을 것이다. 내가 말했기 때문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두로 왕을 위해 슬픔의 노래를 지어라. 그리고 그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는 완전함의 본보기였고 지혜가 가득했으며 아름다움이 완벽하였다. 너는 하나님의 정원 에덴에 있었다. 루비, 토파츠, 다이아몬드, 황옥, 오닉스, 청옥, 사파이어, 남보석, 에메랄드, 금, 온갖 보석으로 너를 치장하였다. 네가 창조되던 날 작은 북과 피리가 너를 위해 준비되었다. 너는 수호의 그룹으로 기름 부음 받았다. 내가 너를 세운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있었고 불타는 돌들 가운데 걸어 다녔던 것이다. 네가 창조된 그날부터 네 길이 완전했는데 결국 네게서 죄악이 발견되었다.
네 무역이 왕성해지면서 네 가운데 폭력이 가득 찼고 결국 너는 죄를 짓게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산으로부터 나는 너를 더러운 것으로 여겼다. 수호 그룹아 불타는 돌들 가운데서 나는 너를 멸망시켜 버렸다. 네 아름다움으로 인해 네 마음은 교만해졌고 네 영광으로 인해 너는 네 지혜를 더럽혔다. 그래서 내가 너를 땅에 내던지고 왕들 앞에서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다. 네 많은 죄와 부정직한 거래로 너는 내 성소들을 더럽혔다. 그래서 내가 네 가운데서 불이 나오게 해 그것이 너를 삼키고 너를 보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내가 너를 땅 위에 재로 만들었다. 민족들 가운데 너를 아는 모든 사람들은 너를 보고 놀란다. 너는 참혹하게 될 것이니 너는 영원히 다시 존재하지 못할 것이다. 아멘. 세 번째 에스겔 28장 20절에서 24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두로에 대한 심판을 에스겔 26장 1절에서 28장 19절까지 무려 76구절로 말씀하시는 반면 에스겔 28장 20절에서 26절 말씀으로 두로의 지배 아래 있던 시돈에 대한 멸망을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에스겔 28장 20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얼굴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에 대해 예언하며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시돈아, 나는 너를 대적하고 있다. 네 가운데서 나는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내가 그에게 심판을 행하게 될 때, 그 안에서 내가 거룩하게 여겨질 때 내가 여호와임을 그들은 알게 될 것이다. 내가 그 위에 전염병을 보내고 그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할 것이니 그를 대적해서 사방에서 온 칼에 맞아 살해된 사람들은 그 가운데 쓰러질 것이다. 그러면 내가 여호와임을 그들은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사방으로부터 그들을 업신여기던 이웃 나라들 가운데 찌르는 가시나 고통스러운 찔레가 되던 것들이 이스라엘 족속에 더 이상 없을 것이다. 그러면 내가 주 여호와임을 그들은 알게 될 것이다. 아멘. 네 번째 에스겔 28장 25, 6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남유다 주변 나라의 열방을 심판하시는 목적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시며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28장 25절 말씀, 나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이스라엘 족속을 흩어져 있던 민족들로부터 불러들일 때 내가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에게 거룩하게 여겨질 것이다. 그러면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서 그들이 살게 될 것이다. 그들은 안심하고 그곳에서 살며 집들을 세우고 포도밭을 만들 것이다. 그들을 업신여기던 모든 주변 사람들을 내가 심판할 때 그들은 안심하고 살게 될 것이다. 그러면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십니다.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한 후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하신 대로 BC 537년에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지만 로마의 박해 아래서 AD 70년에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며 1900년대 나치 히틀러에 의해 600만 명의 유대인이 학살되는 역사 속에 흐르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깊은 흑암 속에서 소망의 빛으로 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